안녕하세요. 일 년하고도 삼십오 일차 맞은 알코올 중독자 나는 김입니다. 오늘은 아침부터 수원에서 역삼동까지 나왔습니다. 나, 나온 이유는 우리 스위, 스위트 스마트 그 촬영 때문에 나왔습니다. 여기 스튜디오를 빌려, 무료로 빌려준다고 해서 나와서 여기 선생님들과 함께 찍었는데요. 그리고 또 여기 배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고가의 장비로 저희들이 찍었습니다. 하나라도 망가지면 저희 변상이랍니다. 그런데도 우리는 즐겁게 잘 찍었고요. 선생님께서 언제든지 우리 스위트 스마트 쇼핑몰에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. 댓글이라도 남겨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